안녕하세요, 액괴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자리 하는 곳을 바꿨거든요. 오늘은 여기서 할 거예요. 선생님 수업이 있어서. 이거 다 만들었는데 이거 만드는 거 찍으려고 했는데 찍다가 이게 끊겼어요. 일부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습니다. 그걸 좀 설치한 게 많아서. 그래서 다 만든 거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 수제 액괴 없이 물액괴 만드는 거거든요. 진짜 물 같아요. 완전 손에도 안 묻어요. 방금 만들어서 살짝 묻는 거 있어요. 네. 겉에 뭐 이런 거. 이게 비율로 따지면 제 출처거든요. 비율로 따지자면. 근데 그냥 비율로 따지는 게 아니라 그냥 하면 아이스 마카롱 출처고, 이게 아이폼이랑 물풀, 소다 그렇게 해서 만드는 거예요. 안 그래 보이죠, 지금? 그렇게 만든 거 안 같죠? 더 뭐 넣은 거 같지 않아요? 아니면 더 뭐 안 넣었던지. 완전 좋아요. 되게 좋거든요. 완전 물 같고, 근데 이런 데에서는 좀 많이 묻어요. 섞을 거나 섞을 통이. 아이폼에다가 물 펴놓고 쏟아놓고, 아이폼 물에다가 물 펴놓고 쏟아놓고 그렇게 해서 만든 거거든요. 근데 되게 물 같아요. 물풀을 좀 적게 넣었더니 이렇게 되더라고요. 물풀이 지금 있긴 있는데 많은데 한번 물풀을 적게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서 해봤는데 이렇게 물에 끓여냈어요. 완전 좋아요. 그래서 더 만든 게 또 있는데 여기 얘네들은 좀 그냥 얘네들 그냥 액괴 같아요. 진짜 액괴. 근데 얘네들은 아이스 마카롱 출처 아니라 제 출처거든요. 비슷하긴 한데 제가 만든 게 좀 더 물 같지 않아요. 섞었어요, 두 개. 되게 진짜 액괴 같죠? 퍼지는? 되게 잘 흐르고. 제가 만든 거는 손에 원래 안 묻고, 근데 얘는 방금 만든 거랑 섞어가지고 되게 진짜 액괴 같아요. 진짜로 통에서 잘 안 떨어져요. 근데 당연히 아이폼 들어갔고요. 이거를 아이클레이로 이렇게 비슷하게 만들 수는 있지만 저도 한번 만들었었는데 그렇게 면발 뽑기로. 얘는 면발 뽑기에다가 아이폼을 해가지고 그렇게 만든 거. 제가 만든 거. 하지만 그 처음에 보였던 거는 되게 물 같던 거는 비율로 따지자면 제 출처인데 그런 거 없이 하면 아이스 마카로니 출처. 진짜 같죠? 되게 완전 탱글거리고요. 완전 좋아요. 되게 잘 흐르고. 진짜 것 같아요. 완전 강력 추천해드리고요. 저는 제가 만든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걔는 진짜 액괴 같았거든요. 그리고 아이스 마카로니 추천인 거는 손에 좀 묻더라고요. 제가 좀 이상하게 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물풀이 좀 적게 나서 그럴 수도 있지만 어쨌든 물액괴 아이스 마카로니 출처로 물액괴 만드는 거는 잠시만요. <laughs> 물액괴 만드는 거는 좀 묻어요. 손에. 안 돼. 묻었어. 아이. 되게 좋거든요. 근데 두 개 섞으니까 나쁘진 않네요. 원래 제 거는 손에 안 묻었거든요. 제 거는 어제 만들어서 그런지 손에 안 묻어요. 아이스 마카로니 것도 계속 만지면서 내일 이렇게 보면 손이 또 안 묻을 수도 있어요. 묻을 수도 있지만 진짜 같아요. 되게 너무 진짜 강력 추천해드리는. 근데 그냥 섞을 통해서 잘 안 떼어져요. 일단 여태까지 액체괴물 소개였고요. 나중에 이거 한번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.